잘해.
와.
응.
근데 이거 하나 먹어볼래?
잘해.
진짜 맛있다.
어. 심하랍지.
먹어봐.
가만히 서. 그거, 그거 하지 말고.
성빈아.
일자.
난 왜 왔어, 야?
가위바위보.
가위보.
난 왜 왔어?
오잉?
이거.
어.
오.
이거 뭐야? 최고. <laughs>
최고.
일자, 일자.
일자 어떻게 일자?
아, 아재 같아. 아재야? 춤추지 말라고. 똑바로 서, 일자. 일자, 이제, 이제, 이제 춤췄으니까.
성빈이 오늘 성기 넘쳐.
이제 춤췄으니까 예쁘게.
우리가 드리고 가자.
예쁘게도 찍어야지.
옆으로 한 발짝.
그렇지. 옆으로 한 발짝. 아니, 아니. 또. 어, 거기야.
멈춰, 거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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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 보고.
좀 편하시죠?
멈춰.
어때요? 마음에 드세요? 마음에 드세요?
그대로 멈춰라.
네.
아, 귀여워.
다리 한 발 들어봐.
뭐 하나 입에 더 넣으실래요?
한 발만 이렇게.
뭐 입에 하나 더 넣으실래요?
이렇게, 이렇게 해봐.
하나 더 줄까?
비니야, 이거 해보래. 선생님이 비니 이거 잘 되나?
초코에 왔어.
좁히고.
이거 먹어.
어.
이거 좀 편하지.
성빈이는 무슨 반이야? 성빈이 무슨 반이야?
무슨 반이니, 이모가? 아니, 뒤로 가서 얘기해야 돼. 비니 무슨 반이야?
엉덩이 반? 맞지? 엉덩이 반이라 그랬지?
우유 좀
잘
이모 집안?
줄까?
말해줘야 돼.
우유?
이모 집안?
아니.
일단 한 글자만 말해줘. 그래야지 이모가 맞출 수도 있어. 한 글자, 첫 글자.
응.
아니, 하나만 말을 해줘야 돼.
어, 하나 딱 얘기해줘, 목소리 내서.
무슨, 어. 별, 이렇게만 말해야 돼. 별, 이렇게. 크게, 별. 말 못하나? 목소리 안 나오나?
별림반!
별님반.
별림반!
별림반. 아니.
아, 뭐지?
별.
그 다음. 똥?
코.
별똥꼬반! 이건 커플이에요? 그치 뭐.
아니야.